안녕하세요. 오늘은 손실보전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실보전금이란 지난 이 년간 코로나로 인한 손실을 정부에서 소급 지원하는 금액을 말합니다. 네이버에 손실보전금을 검색하고 소상공인 손실보전금 사이트에 들어가면 위와 같은 안내문이 나옵니다. 신청기간은 칠월 이십구일까지이며 매출 규모가 소기업에 해당되거나 매출 오십억 이하인 중기업에 해당할 경우 지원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즉 무등록 사업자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이후 개업한 사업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폐업 사업체 등은 지원 대상 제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에 개업한 사장님은 보전금을 받을 수 있고 십칠일에 개업한 사장님은 받지 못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폐업한 사장님은 받지 못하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에 폐업한 사장님은 받을 수 있습니다. 개업일 기준은 총 다섯 구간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십구 년 십일월 이전 개업한 사업체는 기준기간과 비교기간이 여러 개인데 이중 매출 감소 기준이 한 가지라도 만족할 경우 매출 감소로 인정된다고 합니다. 기준기간과 비교기간 비교 시 개업일이 속한 달이 매출액은 제외하며 신고 매출액을 연환산하여 비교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십구 년 시월에 개업한 사업체 매출 비교 시 개업한 시월을 제외하고 십일월, 십이월 매출을 더하고 이로 나누어 평균 낸 후 평균값 곱하기 십이를 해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을 비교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개업한 경우 매출 감소 기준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전에 개업했다면 하반기 매출이 상반기보다 적어야 손실보전금을 받습니다. 이 일 번의 문제점을 보면 상반기는 상반기와 하반기는 하반기와 비교하는 원칙이 아닌 상반기와 하반기 매출을 비교했기 때문에 매출 몇만 원, 몇십만 원 차이로 사각지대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전에 개업했다면 십이월 한 달 매출이 그 전보다 적어야 합니다. 이 번의 문제점은 예를 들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개업해 공방을 운영하는 사업체의 경우 기준기간이 칠에서 십일월, 비교기간이 십이월인데 공방의 경우 연말에 행사가 몰려있어 십이월만 매출이 반짝 늘어나는 업종이기 때문에 매출액 증가로 잡혀 보전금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삼 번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에 개업한 경우는 개업한 지 얼마 안 됐다는 이유로 해당 업종의 평균 매출이 이전보다 줄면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삼 번의 문제점은 예를 들어 지난해 말에 카페를 개업해서 매출이 늘었더라도 일 년 동안 전국 카페 평균 매출이 줄었다면 손실보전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이 많이 있지만 마지막으로 한 가지 살펴보아야 할 점은 방역지원금 기수급자 중 이천이십 년 팔월 십육일 이후 직접적 방역조치를 이행한 경우 행정이행확인서 발급되는 업종일 경우에 정상영업에 제약받은 점을 고려 기본금액 육백만 원을 지급한다고 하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손실보전금 유의사항 안내 및 매출 감소 기준 사각지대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